천천히 올려도 되거든. 근데 쉬운 사람들 찍어. 왜 재난 내난 문자 보냐 말이야. 지금 이 상황에 재난 문자. 아, 오케이. 10초. 네, 안녕하세요. 식빵언니 김연경입니다. 오늘은 집에서 할 수 있는 홈트레이닝, 홈트를 준비했습니다. 정말 기초적인, 기본적인 걸로 준비를 했어요. 6가지를 준비했으니까 모두 다 따라 하기를 바라고, 모두 다 멈추지 말고 끝까지 김연경과 같이, 식빵언니랑 같이 해주세요. 자, 처음에 스쿼트 동작입니다. 스쿼트 동작. 앉았다 일어나기. 앉았다 일어나기. 자, 스쿼트 준비합니다. 자, 준비. 첫 번째 동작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20초 동안. 좀 이게 조금 쉽다는 애들은 좀 더 빠르게. 빠르게 하면 빠르게 할수록 힘듭니다. 근데 나는 조금 천천히 할 거야. 힘드니까. 자, 빨리 해. 자, 쉬지 말고. 자, 간다. 아, 해. 엉덩이를 뒤로 뺀다. 앉는 느낌으로, 앉는 느낌으로. 자, 20초 지났어. 20초 지났어. 다음 동작 10초 쉬어요. 10초 쉬어. 근데 쉴 때도 약간 이렇게 움직여주면은 더 칼로리가 소비가 되니까 쉽다 생각하는 사람들은 움직이고 난 안 움직일 거야. 자, 브릿지야. 자, 엎드려 누웠어. 누운 상태에서 엉덩이 올리기. 20초. 숨 쉬어주고. 좋아. 야, 이제 초가 지금 잘 안 보인다. 한번 찍어줘. 터치. 오케이. 20초 오케이. 20초 됐고. 야, 니가 지금 밑에 계속 들어가. 자, 다음 팔굽혀펴기예요. 바로 들어가야 돼. 바로 들어가야 돼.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다 할 줄 아시죠? 하는 건데 이게 쉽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무릎을 안 대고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나는 무릎을 대고 할 거야. 20초 오케이. 자, 10초. 멈추지 마! 멈추지 마! 같이 해야 돼, 우리. 힘내자. 자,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거예요. 엎드려 뻗쳐 자세에서 무릎 당겨. 엎드려 뻗쳐 자세에서 무릎 당겨주세요. 당겨, 당겨. 무릎 당겨주세요. 최대한. 이 앞에, 내 앞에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 있는 거야. 툭 치는 거야. 툭 쳐. 오케이, 또 끝났고. 자, 쉬어. 이게 초가 잘 안 맞네. 찍어. 그 다음에 스모 스쿼트. 자, 일어나서 발을 팔자로 해주시고 45도로 해서 스쿼트 느낌으로 내려가면 돼요. 자, 시작. 둘, 그렇지, 셋, 그렇지. 네. 근데 이게 만약에 쉽다 하신 분들은 땅을 찍어줘. 땅 찍을 때 상체를 구부려서 찍지 말고 상체를 꼿꼿이 핀 상태에서 이렇게.
빨리! 야! 그렇지? 오케이. 10초. 10초, 10초. 그 다음에 bicycle crunch. 누운 동작에서 팔 교차로, 이렇게 팔 교차로. 오케이? 준비 시작! 팔 교차. 무릎 찍어! 하나, 둘, 하나, 둘. 무릎 찍고, 무릎 찍고. 된 건가, 10초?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된 거예요. 이제 다음 동작 바로 들어갈 거예요. 우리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야. 시작. 2세트 진행한다 그랬지, 아까? 이렇게 똑같이 해서 1세트 더 진행하면 돼. 힘내자, 힘내자. 가자, 가자. 같이 하는 거야. 살 빼야지. 움직이자. 잘하자. 파이팅! 자, 10초 이제 남았고. 다음 거 뭐였죠? 브릿지였죠, 여러분? 누운 동작에서 엉덩이 해주시기. 자, 이거를 팔을 양쪽에다 해도 되는데 잘 되는 사람들은 팔을 위로 해서 중심을 잡아도 돼. 오케이? 올라가서 짜줘, 짜줘. 엉덩이 짜! 빡! 짜! 꽉! 엉덩이 짜줘! 빡! 짜! 오케이, 됐어. 다음, 팔꿈치 돌리지? 무릎 대고 할 사람은 무릎 대고, 그냥 할 사람은 그냥 하고. 준비 시작! 이거를 가슴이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배가 많이 내려가지 말고 최대한 가슴이 땅에 간다는 느낌으로. 좀 천천히 해도 되니까 자세는 정확하게. 말하면서 운동은 못하겠다. 오케이. 자, 쉬고 그 다음에 마운틴 클라이머 뭐였죠? 뭐였어? 엎드려서 하는 거였지? 엎드려서. 자, 지금 멈추지 마. 지금이 시작이야. 지금부터가 진짜야. 따라와! 가자! 지금부터가 진짜야. 지금이야. 진짜 운동은 지금부터야. 가자. 3개 남았으니까. 땡겨, 땡겨. 오케이. 됐고, 그 다음 스모 스쿼트 2개 남았어요. 힘내자! 2개 남았어, 2개. 자, 다리 벌려주고, 내려가주고, 내려가주고. 바닥 찍어야 돼, 바닥 찍어야 돼, 바닥 찍어야 돼. 그렇지? 못 찍는 사람은 안 찍어도 돼. 천천히 올려도 되거든. 근데 쉬운 사람들은 찍어. 왜 내 남자 올려버려? 지금 이상해? 제 남자. 아, 오케이. 주시고, 그 다음에 bicycle crunch. 자, 마지막이야! 힘내, 화이팅! 잼잼이들. 시작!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이게 조금 쉽다 생각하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다리를 이렇게 구부려서 해도 돼요. 다리를 구부려서 해도 되고, 근데 쉽다 하면 다리를 펴줘. 뒷발. 끝났어. 이 세트 끝났어, 여러분. 자, 마무리 운동도 중요합니다. 자, 다들 엎드린 상태에서 엎드려 주세요. 상태에서 상체 올리기. 상체 올리면서 천장 봐주고, 천장 봐주고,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고, 왼쪽도 한번 봐주고. 숨이 나처럼 이게 좀 이렇게 가쁘게 나와야 돼. 숨이 가쁘게 쉬어줘야 돼. 아니면 지금 운동을 제대로 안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서 바로 그대로 엉덩이를 발 뒤꿈치에 붙인다는 느낌으로 붙여주고, 팔은 최대한 멀리 멀리 뻗는다는 느낌으로 쭉 뻗어주고, 좀 있다가 양쪽으로 조금씩 살짝씩 흔들어주세요. 약간씩 움직여주면서 흔들어주고. 됐어. 집에서도 운동을 많이 잘 할 수 있다는 거 내가 오늘 이렇게 보여준 것 같고, 집에서 운동이 안 된다라는 말들을 많이 하는데 오늘 내 운동을 같이 하면서 그런 게 싹 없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해. 정말 나는 지금 많이 힘들거든. 근데 나는 이거를 만약에 한다고 하면 나는 거의 4세트 정도를 해도 끄떡 없을 것 같아. 운동선수는. 근데 여러분들은 운동선수 아니잖아. 그러니까 한 2세트만 지금처럼 딱 가벼운 느낌을 해주고, 오늘은 원래 한 발로도 막 하는 데들이 많거든. 근데 한 발로 하는 거는 준비를 많이 안 했어. 왜냐면 기본적인 걸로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운동을 하는 것도 중요한데 운동 후에 뭐를 먹는지도 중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나는 지금 이제 운동을 했으니까 단백질을 먹으러 갈 거야. 단백질. 아, 단백질을 먹으러 왔고, 자, 숟가락을 하나 골라야 되는데 지금 이게 좋겠다. 이게 딱 내 사이즈야. 그렇지. 이걸 먹어야 돼, 이걸. 내가 예전에는 먹는 거를 그렇게 많이 신경을 안 쓴 거야. 그러면서 운동을 많이 했는데, 아, 왜 이렇게 체중이 많이 안 붙지? 라는 생각을 했는데, 운동은 하는데 음식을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해서 그런 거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 음식을 신경 쓰게 됐고, 예전에 비해서 너무 근육도 잘 붙고, 나는 이제 이 오 그래놀라 이 단백질을 즐겨 먹는데, 왜냐면 우유 250ml랑 그래놀라 50g을 같이 이렇게 먹었을 때 효과가 계란 3개를 먹는 효과랑 똑같아. 근데 그렇게 할 수 있는 시간들이 많이 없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 그래놀라를 먹어. 왜냐면 간단해. 일단 우유를 아까 얘기했던 250ml를 넣어주고, 그래서 아까 또 내가 하나 까먹었는데 맛있어. 왜냐면 요즘 건강하게 한다고 과자나 이런 거 많이 안 먹으려고 하잖아, 사람들이. 근데 이건 과자 먹는 느낌이 나. 바삭바삭바삭. 뭔지 알지? 크런치하다는 거야, 크런치. 응. 오늘 나랑 같이 운동 안 빠지고 다 잘했을 거라고 믿고, 그 다음에 먹는 것도 잘 먹기를 식빵 언니가 바랄게. 모두 건강하는 그날까지 식빵 언니와 함께 해주세요. 김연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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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식빵언니 화이팅! 우리 구독자 정정이들 화이팅! 예!
여기서 끝내면 안 돼.